동에 제일 지하에다 맡길래 뭐 내가 갖다 두래.
예. 아, 내가 가, 가- 거기 그냥 맡기면 돼요, 이제.
어? 응, 응.
맡기면은 되는 거야? 이거 그냥 그대로 갖다 주면 되겠네? 똑같이?
그리고 요 키 이거 요거 좀 해달라고 좀 하자.
아, 키도? 예.
어, 거기에 다 하니까. 여기 가서 끼워봐 한번.
여기에다가?
여기 여기도 우선 우선 끼고. 살살 들어가나.
들어가는 건가? 아, 잘 들어가네.
돌려봐야지. 어, 됐고. 어. 아이고, 어, 이거 베어링 빠졌네. 아, 참 타이트하네. 좀 타네. 또, 여기서, 아, 아, 됐어.
오씨.
그, 갖다가 이제 조금 이제 나중에 빼빠질 한번 살짝 치하기만 하면.
됐네.
아유, 됐고, 이거를
예.
기아만 열 처리해 달라고.
기아만 열 처리해달라고?
어, 저기 고주파에.
알았어요. 알겠습니다.